안녕하세요, 사이비수학쌤입니다. 자, 여러 문제. 자, 이거 시험 정말 잘 나옵니다. 이번 시험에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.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. 자, 요거를 내가 정말 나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풀어드릴게요. 제가 실제로 학생들을 수업하다 보면은 이 부분을 너무 어려워해요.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. X에 대해서 n차수일 경우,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. 여기 문제처럼 X가 3차, 2차, 1차 숫자 있죠. 다시 말해서 X가 높은 것부터 낮은 거로 쭉 있죠. 이런 문제일 때 X에 플러스 마이너스 1, 플러스 마이너스 2, 플러스 마이너스 3을 대입해서 0이 되는 거 찾는다. 요게 포인트예요. 저만의 독특한 방법이에요, 이거. 그리고 나서 조립제법을 이용한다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차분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1부터 넣으란 얘기예요. 1부터. 1부터 넣어볼게요. 자, 1 집으로 몇입니까? 1이죠? 1 집은 몇이에요? 마사. 1 집으로면 9 마이너스 6 나오죠? 요거 다 계산하면 뭐예요? 아마 0 되네? 1을 넣었더니만 0 됐죠? 대입해서 0이 되는 걸 찾는다. 찾았다! X에 1을 대입하니까 0이 되었네요. 그러면 그 1이 된 거야. 근데 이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운이 좋게 1을 넣었을 때 바로 0이 됐잖아요. 근데 정말 어떤 문제는 플러스 3, 마이너스 3까지 넣었을 때 그때 0 되는 문제도 있어요. 대부분의 문제는 1과 2에서 다 걸려들어요. 하지만 문제가 정말 운이 나쁘면 3까지 간다는 거. 그 다음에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조립제법은 뭐였어요? 몫과 나머지 구할 때 쓰는 거였잖아요. 근데 여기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거예요. 예, 그래갖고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. 자, x3승 앞에 1 있죠? 1 오고, x제곱 앞에 마사 오고, x 앞에 9 오고, 마6 오고, 니은자 써주는 거죠? 니은자 써주고. 자, 우리가 아까 x에다 1 넣었을 때 0 찾은 그 1 있죠? 1. 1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. 그게 포인트예요. 그 다음에 1은 떨어지고 곱해서 가고, 도에서 떨어지고 곱해서 가고, 도에서 떨어지고 곱해서 가고, 도에서 떨어지고, 니은자 붙여주고. 정말 중요한 얘기 나와요. 정말 중요한 얘기. 1 있잖아. 1을 자, 이제 옮겨 적을 때 가로치고 x를 써주시고요. 이거의 부호를 반대로 쓰는 거야. 그러니까 플러스 1이가 뭐야? 마이너스 1. 만약에 여기에 마이너스 1이라고 쳐요. 가정을 할게. 마이너스 1. 그럼 여기다 옮겨 적을 때 어떻게 쓴다고요? 플러스 1. 부호를 반대로 쓴다는 거. 이 문제의 가장 포인트예요. 그래서 제가 형광펜으로 썼죠? 6 여기다 x 붙이고 여기 x제곱 붙이고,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내려오고. 깔끔하죠? 자, a가 몇이에요? 1. X 앞에 있는 b, b가 뭐 몇이에요? X 앞에 3. 3. 깔끔하죠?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천재!